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고 함께 해주셨고 도와주셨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 믿음을 통해서 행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요단 서쪽에 땅을 분배하는 그 과정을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땅을 이제 밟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밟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이제 여분네 아들 갈렙이 나오고 있습니다. 갈렙이 언제 또한 성경에 나왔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또 이제 정탐을 했었잖아요. 열두 명을 뽑아서 가데스 바네에서 정탐을 하러 보냈습니다. 그런데 열두 명을 보냈는데 그 중에서 열 명은 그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저 땅에 들어가면 우리는 다 죽는다. 하, 크고 장대한 그런 종족들이 살고 있는데 간담이 녹을 정도로 이제는 우리가 들어가서 싸우려 그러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겠다라는 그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명의 정탐꾼을 전해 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갈렙과 여호수아가 나와 있잖아요. 그 갈렙과 그 여호수아 두 사람은, 이 두 정탐꾼은 믿음의 눈으로 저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열 명이 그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마음을 들게 될까요? 두 사람의 말을 들까요? 아니잖아요. 그 열 사람의 마음, 말 그대로 따라갑니다. 아니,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와서 우리를 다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냐 하면서 막 대노하고 불평불만하고 완전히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이 두 사람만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 땅을 허락해 주셨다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고백하면서 나갔던 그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정탐한 그 숫자, 그 날 사십 일 곱하기 일 년을 해서 이제 불평, 불만했던 그 모든 백성들, 그 땅에 이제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그들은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이십 세 이하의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또한 남겨주셨잖아요. 자, 이렇게 사십 년이 흘러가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정복정책을 하고 벌써 오 년이 지났습니다. 갈렙이 벌써 팔십오 세가 되었어요. 애굽을 떠나온 지 벌써 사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갈렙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나에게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이가 많지만 여전히 힘이 있다고 합니다. 야, 팔십오 세인데 그 믿음이 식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 그 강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그 힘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바로 그 땅에 있는 아낙 자손들, 그 사람이 아주 가장 크고 강한 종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달라라고 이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의 그 마음을 이제는 붙잡아 주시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서 나갑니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갈렙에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헤브론을 그에게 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나간 그 갈렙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헤브론을 차지하고 하나님께서 이 헤브론을 갈렙에게 기업으로 허락해 주십니다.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신, 했다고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믿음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그 마음이 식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지속적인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전에는 믿음이 있었는데 지금이 믿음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전에는 기도를 많이 했었잖아요. 지금은 기도를 안 하잖아요. 예전에는 말씀을 많이 읽었는데 지금은 말씀을 안 읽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믿음을 지켰다면 그 믿음을 지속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기도의 말씀에 깨어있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참 사람들을 만났을 때 특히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왕년에 내가 참 기도 많이 했었는데 철야도 하고 참 금식도 하고 자기 자랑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물어보면 그 믿음이 식어져 있는 거예요. 자, 예전이나 지금이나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렙이 이제 사십오 년이 지났으면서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며 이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겠다는 그 고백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갑시다. 온전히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갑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그 길 가운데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있잖아요. 그 믿음을 가지고 온전하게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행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믿음이 식어져 있습니까? 흔들리고 있습니까? 다시 재정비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명예를 바라보고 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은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그걸 의지할 때마다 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나간다면 우리는 분명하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잠잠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야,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고 계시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바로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 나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나의 나약함이 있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나의 삶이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셔서 그 믿음을 통해서 모든 환경을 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제는 하나님만 온전히 따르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주신 바 되어졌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핏값으로 우리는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내가 모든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 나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 믿음이 식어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갈렙이 헤브론을 달라고 이제는 여호수아에게 구했던 것처럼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지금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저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라고 고백했던 갈렙과 같이 하나님 약속의 그 모든 것을 이제는 저가 얻기를 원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고백하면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전에 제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또 신대원 때 함께 이제 베트남에 가서 베트남 중부의 산지에 딱 올라가서 함께 갔던 우리 또한 동료들이랑 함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찬양하면서 그 땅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거하는 이 땅, 많은 영혼들이 이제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영혼들이 헤매고 있습니다. 힘들어하고 눌려 있습니다. 자, 이제는 코로나 이후로 인해서 온라인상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힘들고 눌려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 가운데서 또한 헤매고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온전히 확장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 그 영혼들을 회복시키고 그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그들도 동일하게 얻게 되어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을 우리가 지켜내고 이 믿음을 통해서 이 영혼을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리고 이 땅을 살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삶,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되겠습니다. 이 믿음을 지켜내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많은 영혼들이 변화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온전하게 세워주어, 세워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날마다 주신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